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돕는 조관일TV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매달 500만원만 벌면 좋겠다, 이렇게 돈벌이에 관한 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엊그저께 김미경의 리부트라는 책을 소개했죠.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한민국 최고의 강사 김미경 선생의 책이죠. 그런데 그 책을 소개하면서 제가 김미경 선생님이 예측한, 분석한 그 이야기 중에 하나가 코로나19 이후에 세상이 확 바뀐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일자리가 사라진다는 것이죠. 실제로 제 아는 친구의 그 따님이 스튜어디스 승무원으로서, 항공기 승무원으로서 얼마나 소망스러운 그런 직장입니까? 많이들 희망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지금 대기 상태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이 항공사의 승무원뿐인가요? 우리 강사들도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잘 나가는 대한민국 최고의 명강사라고 말할 수 있는 김미경 선생이요, 금년 1월 22일 날 마지막 강의를 하고 그 강의가 또 끊어졌다는 거 아닙니까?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 역시 언제라고 날짜는 기억하지 못하는데 금년 들어서 강의가 그야말로 가뭄에 콩나듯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면은 저같이 은퇴한 사람들은 그럭저럭 별 충격을 받지 않고 살 수 있는데, 지금 340, 50 퇴직 막 한 분들, 아직도 자녀들을 키우고 있는, 돈이 쏠쏠 들어가야 될 사람들은 지금 보통 충격이 아닐 거예요. 그뿐인가요? 프리랜서들, 그리고 경력 단절돼서 집안에 계시면서 다시 취업을 노려보고 있던 분들이 지금 절망하실 겁니다. 자리가 없어지니까요. 있던 사람도 물러나는데 물러나 있던 사람이 다시 진입하기가 쉽습니까? 그뿐인가요? 청춘들도요, 지금 몇십 대 일, 몇백 대 일 박 터지게 경쟁하고 있는데 일자리가 없기 때문에 지금 아마 굉장히 속상할 거예요. 아마 불안하실 겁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특히 불안을 덜 겪은 게 뭐냐? 정말 절묘하게도 지금의 이 상황을 예측하고 했던 건 아니에요. 그때 제 후배들이 그거 해보세요 해서 했는데 정확히 2년 전에 유튜브를 했다는 사실이죠. 그 유튜브를 하는 바람에 <laughs> 소득이 생기니까 그럭저럭 충격 없이 살아가면서 오히려 이 유튜브를 가지고 앞으로 뭘 더 확장할까 하고 궁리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매달 500만 원만 벌면 좋겠다, 이런 노골적인 돈 얘기로서 소개해 드리는 것은 바로 어제 도착한 저의 책, 이것을 소개하기 위해서입니다. 유튜브로 놀면서 매달 500만 원만 벌면 좋겠다. 이 책이 바로 제가 지금까지 10만 명을 구독자 확보하면서, 그리고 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유튜브 좀 해보세요 하면서 그분들의 반응, 그리고 저에게 어떻게 그렇게 했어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제가 이 책을 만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유튜브를 한번 하세요 하면 그래요. 아유, 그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엄두가 안 납니다. 엄두가 안 난다 이거죠. 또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아이, 조 박사님이요, 콘텐츠가 많지만 전 콘텐츠가 없잖아요. 왜 콘텐츠를 저 같은 콘텐츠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모두가 나름의 콘텐츠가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생각 못하고 있을 뿐이죠. 그러니까 콘텐츠 걱정하는 것도 사실 핑계에 불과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해요. 아니, 이게 이 나이에 어떻게 합니까? 아니, 이 나이라니요? 제가 70이 넘어서 이 유튜브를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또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해요. 그 편집하고 하는 기술이 굉장히 어려운데 그거 어떻게 배워야 됩니까? 왜 해보지도 않고 걱정하십니까? 저는요, 딱 4시간 아르바이트 학생에게 배운 이후에 이 유튜브 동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습니다. 그러면 제가 뭐 천재인가요? 그러나 해냈어요. 심지어는요, 어떤 분은 이런 걱정해요. 아이고, 악플이 달 텐데 어떡합니까? 별 걱정을 다 하십니다. 악플 달고 걱정하면요, 악플을 하고 딱 인연을 끊는 그런 방법도 있어요. 방법은 많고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강의하는 콘텐츠만 생각하시니까 그렇지, 여러분들의 일상에서부터, 그리고 없다면 콘텐츠 만들어내면 됩니다. 모든 게 핑계일 뿐이에요. 그 답변을 제가 처음 시작해서부터 10만 구독자를 달성하고 그 전에 500만 원 소득을 실제로 올린 그 과정을 담은 것이 이번에 이 책입니다. 여기 보면요, 그런 그림도 나와요. 이게 바로 제가 10만 구독자를 달성하면서 500만 원 소득을 올린 그 <laughs> 열차 이렇게 돼 있죠. 처음에 시작해가지고 2018년 7월 1일 날 시작해서 쭉 해가지고 10만을 달성했는데 이쯤에서 말이죠, 정확히 1년 한 달 만에 500만 원 소득을 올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이면 500만 원이냐? 제가 500만 원을 올렸기 때문에 제목을 그렇게 잡은 게 아니고요. 유튜브를 소망하는 사람들에게 유튜브로 돈 얼마 정도 벌면 좋겠어요 하고 설문을 했더니 396만 원을 벌면 좋겠다고 나왔어요. 평균. 그러니까 평균 약 400만 원 정도를 벌면 좋겠다고 하니까 그래 맞다, 500만 원 정도. 그리고 보통 젊은 샐러리맨들의 하나의 소박한 로망이 뭡니까? 매달 500만 원만 벌면 좋겠다 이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목을 이렇게 잡았어요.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꼭 저처럼 무슨 지식 콘텐츠를 가지고 하라는 게 아니고요. 엄두 못 내시는 분들 한번 용기를 내서 유튜브의 세계로 들어오시라고 권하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제 좀 용기가 나십니까? 용기가 나신다면요, 송구스럽지만 이 책 사서 한번 읽어보시고 샅샅이 공부하셔가지고 여러분의 새로운 길을 모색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이후의 시대, 여러분은 여러분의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